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용인의 특, 용인시가 특례시로 바뀌었죠. 네, 하여튼 용인의 특례시 C급 연예인 김희태, 요밑에, 아주 밑에, 유기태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고도리 멤버, 자, 장구에서 장구 공장을 가고 있습니다. 예, 공장에 가서 이 가격과 뭐 장구의 어떤 거를 이제 한번 보고 저희가 구입할 건데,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평가를 해주세요. 그냥 저희도 모릅니다. 일단 가보고 어, 거기서 이제 구매를 할 건데, 자, 동수원 아이씨로 지나갑니다. 안양이라는데, 안양 어디죠? 안양?
박달동.
예?
박달동.
박달동. 예. 박달재 아닙니다. 박달, 박달동. 예. 거기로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음. 이게 뭐 북채인지 뭐 그러고, 야, 요게 장구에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뭐 겹쳐서 이렇게 만드는 건지, 하여튼 참 아름답습니다. 하여튼 색깔이 아주, 야, 기가 막히네요. 일단은 뭐 소리도 듣고 이 가격대가 또 틀리대요. 종류별로. 네, 요걸 한번 일단은 사장님하고 일단 미팅을 한번 갖겠습니다. 자, 야, 여기서 이제 가공하는 거는 저희가 아마 촬영이 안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한번, 아유, 뭐 아니야, 아니야. 전경을 한번 볼까요? 이야, 뭐, 씨. 그렇다고 여기 시내에서 이게 산, 산속은 아닌데 큰 대로에서 금방 여기를 와, 왔을 뿐인데, 자, 일단 여기 사장님 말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우리 사장님 말씀 들어보고, 자, 예.
노란 거.
노란 걸로만? 근데 선미야 이거 봐봐. 가죽.
가죽?
응, 이쪽에. 한번 봐봐. 굉장히 얇아.
아, 이렇게 작은 장구도 있고
한 한두 번 치면 찔길 것 같아.
선생님이 양쪽도 갈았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자, 아니 멀쩡하니까 아직은 멀쩡하니까 아깝긴 하지.
음,
다 장구피가 비싸니까.
저기 장구, 예, 가죽.
혹시 개가죽은 있어요? 있어요?
저희는 개가죽 안 써요.
있어요.
예. 개가죽이 거의 수입이에요. 그리고 국산 개가죽은 한 장에 그거는 막 십오만 원 막 이렇게 가요.
어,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근데 또 개가죽 쓰다가 찢어지면
비싸다. 네.
음,
또 비싸게 사가지고 막 아까워서 그래서 가지고 제가 취급은 안 해요.
아깝죠. 네. 맞아요.
어, 거, 거의 소가죽으로 하는 건 거죠.
네, 거의 소가죽이죠.
그렇죠? 예.
예.
이야, 그렇습니다. 여기는 벌써 이게
이게 버들이 장구예요?
버들이 장구는 버들이라고 써서 하죠.
이제, 이제 색깔 자체가 이게 소가죽으로 색깔이 이렇습니다.
버들이. 버들이
아까
근데 이제
장구랑 거의 치수가,
말씀하셨잖아요. 무슨 장구, 아까 무슨,
개, 개
치수가 똑같아요.
무슨 장구, 무슨 장구.
가죽은
이게
예, 예.
여기서 알려주겠습니다.
치수가 무슨 치수예요?
한자 일곱 치.
이렇게 하얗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 자가 삼십 센티미터예요.
개 가죽은. 그리고 싼티가 나죠, 그냥.
그러면 삼십,
언니 성함 괜찮아요?
용인의 백옥살처럼 하얀데 여기 요게 많이 찢어져요, 거의.
그러니까 오십, 그러니까 한자 일곱 치니까 오십일 센티미터. 삼, 삼 곱하기가.
오십일 센티미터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소가죽 여기
아니, 아니.
여기서 여기요?
예, 고품이 있죠, 벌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네.
오래된, 예, 요, 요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이제 가죽을 기준하는데 우리가 한자 네 치 가지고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십이 센티미터 가지고
예, 이제 가격대가
아니, 아니, 이따가
된 거예요.
이제 세트로 다이아하고,
알았어요. 아, 예.
이게 오십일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네네.
다이아하고 장구하고 한 세트가
오십일 센티미터.
오십이 나오고
뭐 한 십사만 원, 조금 높은 거는 십칠만 원 그렇게 간다고 하네요.
오십일, 오십이.
그러면은 장구가 좀 이쁘게 생긴 거는 없어요?
이쁘게 생긴 거는 어떻게 생긴 걸 얘기하세요? 꽃 그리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 꼭, 어, 꼭 그러는 거 막 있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는 저희가
내가 자꾸 내 애들서 그거를 매장으로
응.
바로는 안 되고요.
십만 원에 한 말도 안 했어.
이렇게 저희가 꽃은 그려드리는데 꽃도 이제 여러 가지잖아요.
이거 해요, 언니.
이거는 이제 매화장구 우리가 그려놓은 거고, 이런 널널하네.
요, 요, 요렇게 이제 장구 채도 여기 있어요, 이렇게. 근데 요게 지금 요, 여기서는 여기 가공해서 대나무로 한 건데,
이런 거는 저희가 조금 더 받아야 되죠. 이게 꽃 그리는 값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칠한 거가 있으니까 저희가 이거는 저희가 칠하는
뭐 이렇게 인터넷으로 또 이런 거를 하면 또 좀 좋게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나 이쁜 걸 아니, 나 이쁜 걸 하고 싶어.
또 일단은 사놓고 나중에 인터넷으로 또 구입을 한번 해볼게요.
아, 그거는 조, 좋으실 때라서요. 근데 날로 해서 못할까봐 그런 거예요.
예. 네.
더 이쁜 것도 있어요?
예, 일단 오늘 세트를 해갖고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말고 목단 장구가 있어요.
어떻게 이뻐, 언니가 봤을 때.
아니, 그러니까 무대에 서면은 목단이 화려하죠.
그렇지.
이거보다.
음,
제가 목단 장구도 하나,
아, 이렇게,
네.
그거 이, 이만한 크기는 아니고,
요, 요거,
작아?
어, 아니, 아니, 작은 건데, 제가
더 작아?
요거, 요, 야, 요거, 요, 예, 요, 요, 요런 장구는 예전에 기생들이,
목단 꽃, 꽃 그린 거를 보시라고 갖다 드릴게요. 이건 누가 지금 맞추신 거라서 우리가 두 개 그려놓은 거고.
이게 대표님 무슨 포인트로 써요?
기생들이, 기생들이 장구를 치고
이건 라카예요.
라카로.
네, 이거는 라카로 칠한 거예요.
했던 건데, 야, 그러니까요.
칠해가지고 그림 그린 거예요.
나 이상하게 장구 이쁜 거 갖고 싶더라고.
그러니까, 음.
그래서.
아니, 여자들은 이쁜 걸 해야지.
네, 나 이쁜 걸 원해.
아, 근데 누나 그런 거 그냥 내가 그려줄게, 내가.
아, 이런 걸 안 좋아하고 이쁜 거 싫어해. 응?
내가 그려줄게. 저거 그냥 별거 없어. 그냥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러는 거야?
어.
응.
저거는 내가 만들어도 되고, 그러지 뭐, 그렇게까지.
그냥
아.
바꿔주긴 낫지 뭐. 다 바꿔주세요.
네.
지금 통화했어요.
요거는 지금 그냥 이제 그냥 리서치를 해갖고 이렇게 하고 한 장구인데요.
자, 요 차이가
깨져요?
아니.
납니다.
아니 깨져 깨져.
알아, 알아, 알아.
만지지 마 언니 만지지 마.
언니, 어, 알아. 안 깨지게 하지.
쓰다져, 쓰다져.
자, 요, 요,
안 깨지게.
언니 그 양초에 전화하면
요거는 꺼, 요거는 꺼못하는 거는 이거는 오칠을 한 겁니다.
어, 나, 어.
이거는 오칠.
비켜, 비켜.
이거는 오칠을 해서 하고 요 가격대가 또 이렇게 틀려요. 또 색깔이.
언니, 남의 거는 함부로 안 해.
음, 음. 자, 이런, 음, 요거, 요, 요 기생들이 이거 하는 건데.
얼마나 뭐를 소중하게 여기는데.
언니도 장구 사야지.
음,
<laughs> 그거 기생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장구 이거 면만 살래.
음.
만약에 사도 그것만 좀 기생들이 하는 거 빨리.
이쁜 공주가 하는 거야. 기생들이 하는 게 아니야.
알았어요.
응.
예.
나는 그냥
언니 그렇게 올려놓으면 깨져요.
아, 언니 알아.
아, 깨진다, 깨진다.
여기다 올려.
이거는 이거는 이제 무용장구라 그래가지고
애기 장구다. 아, 맞아.
어, 어.
아니 아니 무용하는 사람들이 메고 칠
여기다. 어, 어,
아, 아.
적에 너무 무, 무거우면은 안 돼.
한국무용. 어, 한국무용.
그러니까
한국무용.
한국무용.
매하다 매야.
자, 한번 볼까요?
이거는 목단.
아유, 이거 봐라. 이게 딱 맞아, 맞아, 맞아.
가죽질이, 이야.
지금 밖에가.
네, 짝짝해야지.
응.
이거는 우리 굿당에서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한국 무용
그래요?
아, 예쁘다.
우리나라에 공연을 할 적에도 이렇게 칠해요.
아니, 무, 무속인들이,
아니에요. 무속인들 아니에요.
그래요?
한국 아니 몰라요. 무속인들이 그게 우리나라의 무,
예.
세워,
문화잖아요.
아, 그렇죠.
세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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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화인데,
아, 코밑에 빨리 세워.
색깔이 다 화려해갖고, 그래서 제가 그냥 여쭤본 거죠.
이게 이제 이게 무대에 서면은 화려해 화려하죠 이게 오히려.
자세히는 저는 몰라요, 그냥. 예. 그냥, 그냥 제가 얘기한 것 뿐인데, 예.
예.
아, 하여튼 뭐, 가죽, 소가죽이고, 질도 좋고. 자, 한번, 채 좀 한번 주실래요?
오빠, 이게 이뻐, 저게 이뻐. 이것도 이쁘지?
채 좀 한번 주실래요, 채?
난 이게 더 이뻐.
예, 예.
이게?
그런데 그게 더 튼튼해 보여.
요게, 자, 한번 살짝씩 한번, 우리 고도리, 우리 가수님들, 다,
아니, 지금 무슨 그림을 원하면 이- 우리가 사가지고 저기다 그림 그려준다는 말씀이잖아.
열채 열채
아, 저기다
예.
청야 열채.
그려준다고?
그냥 일단 하나만 줘보세요.
여기 빨간색이 아니고?
자,
이렇게 해달라면 해준대 언니.
아니 이건 깽가리채예요.
자, 아이, 깽가리
원하는 대로 빨리 해. 꺼내고 가게.
아니
채는, 깽가리.
응.
궁치하고 열채.
대표님 저걸 사고 저기다가 그림을 그리면 그림 그리는 게 얼마예요?
아, 열채는
소리가 깔끔하네요.
얘 안 사고 저거
예.
이게 소, 이게 소 가죽은 소리가 이렇게
사가지고 저기다가 그림을 그리면
아니 그래서 저거 십팔만 원이라고
기가 막힙니다.
그림 아까 그게
저렇게 하면.
그리고,
예.
십팔만 원 아이고.
자, 요거를 꿍 따다다, 꿍 따다, 꿍.
어, 언니 그림 그려가지고 십팔만 원. 아, 저,
네.
자,
저기다가?
네.
이런 색깔이 아니고.
이보다 천개 낫지.
꿍.
네?
소리가 맑죠?
아니 색깔은 아무 색깔이나 상관없어.
자, 그러면 요거, 여기 게, 게 가죽 한번 봅시다.
아니 뭐 노란 색깔 해달라면 노란 색깔, 뭐 분홍 색깔 해달라면 숫자가 많으면 저희가 그렇게 해드려요.
게 가죽. 게 가죽은 죽죠, 소리가?
언니 그냥 한장 이 언니 하는 거야.
예? 소리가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느낄 겁니다. 제가 아무리 그래서 이 소가죽, 요런 거, 요 오칠하고 요런 거 고급입니다. 소리가 굵게.
옛날에는 막걸리를 했는데 요새는
이게 핵이 나릅니다. 요, 요거는 이제 눕혀놨기 때문에
아까 전에
원래 막걸리 아니
이제 통통 소리가,
매하고 이게 뭐라 그랬어?
선생님 이분이 하세요.
목단,
어, 깨지는 소리가 나는 거던데 거의 맑죠.
목단.
예, 맑죠. 예.
아따.
음.
어, 지금 카톡 봐봐.
조동아리.
자,
매하고 목단인데 두 개 장구 중에서 어떤 게 더 이뻐?
자, 갑니다. 자, 여기까지 촬영하고 여러분들, 아우, 뭐야죠?
나는 이제 가, 올라갈까요?
예.
하고 가시는 거 저거.
자, 이제 좀 공장도 한번 저 안에를 들어가야 되는데 좀 코로나를 위해서 방역 수칙 준수하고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하여튼 공장이 워낙 크네요, 여기 또. 예. 어, 저기 옆에는 저기 아파트예요. 저거까지 공장 아닙니다. 여기 아 이렇게 하고 공장이 워낙 큽니다. 예, 대지가 거의 한 뭐 한 사백 평, 오백 평 되네요, 거의. 어, 들어오는 데까지 쭉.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방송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더 열심히 촬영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까꿍 스미마센.